궁합 보는 거 좀 전문이라고 소문 나셨던데.
안 그래요. 나 궁합 전문 아닌데 자꾸 여기서 궁합 피디님이 시켜가지고 그런 거예요.
네. 아, 그래요?
<laughs> 네.
이번 시간도 궁합 준비했는데 현재 부부 궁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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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남자 천구백팔십삼 년 삼월 이십오일, 여자 천구백팔십사 년 일월 십칠일 생입니다.
근데 이 사람들을 이렇게 궁합 얘기하는데 한번 이렇게 깨지고 있거나 깨진 사람 아니에요?
네.
아니 그게 아니고 이 사람들 둘이 깨져, 깨져고 있는 거예요?
아니요.
부부는 맞다며.
네.
근데 나는 이 사람이 한번 깨졌던지 이 사람이 한번 깨, 근데 여, 이, 이거를 보면 여자가, 이게 여자죠.
네.
팔십사 년 일월 이십칠일.
네.
이걸로 보는 건 아닌데 이렇게 보면은 한번 갔다 오고 뭐 그런 거 이렇게 되는데.
네. 누가요?
난 여잔 것 같은데.
오! 맞아요. 여자분이 재혼입니다.
여자가?
예.
이 생일이 맞는지 틀리는지 내가 봤을 때는 이 여자가 남 모르는 인간 풍파 뭐 이런 걸 겪을 수 있어요.
그 이혼이라는 거 말고요?
아니? 그게 다 인간 풍파에 해당되는 거지.
아.
어? 인간 풍파가 나서 또 소위 말하는 우리들이 일찍 결혼하면 안 되는 팔자. 어? 그런 팔자에 속해서 일찍이 결혼해서 실패를 하고 두 번 가고 뭐 이런.
네.
그래서 나는 이 궁합을 봤을 때 이 사람들의 궁합이 아니라 그게 먼저 보여요. 뭔가 깨진 듯한. 그러니까 깨지는 게 먼저 보였어. 사실은 이 사람들 둘이가 깨졌는 줄 <laughs> 해석하기에 따라서.
네.
근데 나는 이 여자 자주 자체가 외로워요. 여자분 사주 자체가 외롭고 지금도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거나 겉으로는 행복해 보여도 자기 남 모르는 어떤 고통이 있을 것 같은데. 아들이 있어요?
네.
아들이? 한 명?
두 명.
두 명? 둘 다 이 사람의 자식이에요?
아니요.
하나는 다른 사람 자식이지.
예.
자기가 키우는 거예요?
네.
근데 또 한 번의 고비가 있다, 그런 소리가 난다.
이 두 사람과의
음. 남자가 되게 잘하는 것 같거든요. 남자가 되게 잘하는 것 같고 모든 걸 다 해줄 것 같고 섬세한 것 같고, 오히려 여자가 좀 무뚝뚝하고 남자 성향일 수 있어. 남자가 오히려 더 세심하고 잘 하는 것 같은데 이 부부 또한 한 번의 고비가 있을 수 있다.
그 고비가 좀 힘든 고비인가요?
음.
힘드니까 고비지. 안 힘들면 고비라고 할 수가 없지.
그래도 그 힘든 정도가.
갈등, 부부, 갈등, 이별수 이런 고비를 겪어야 돼요. 남들이 봤을 때는 문제가 없고 가정사가 편안하고 마, 문제가 없는 것도 맞는데 부부가 살면서 다 고비를 겪으면서 살잖아요. 막 오늘 막 백년해로 할 것 같아도. 근데 나는 이 사람들도 분명히 고비를 겪을 것이라고 봐요.
그럼 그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?
그 고비를 부부가 잘 이겨내면 끝까지 가는데 나는 이겨낼 것 같아요. 이 남자가.
아, 지금 자녀가 이제 둘 사이에 둘이 있는데 혹시 하나 더 있을까요?
응. 딸이 있을 수 있어요.
오,
그리고 계속 뭔가 시도하고 있지 않을까? 유산 뭐 이런 것도 느껴지고요.
네.
유산을 했거나 어? 원하는 것 같아. 근데 큰애가 좀 몇 살이에요? 큰애가 좀 사춘기인가? 큰애가 좀 뭔가 들어오는 이천칠 년?
이천칠 년생이네요.
열일곱 살이네.
맞네.
큰애가 좀 말수가 없어 보이고 뚱해 보이고. 근데 아빠가 되게 잘하려고 신경 쓰고 하는 것 같아.
네. 아,
근데 애 자체가 나이대가 좀 그래서 그런지 약간 뚱하고 뭔가 이렇게 시무룩한 뭔가 사춘기 바람 이런 것도 좀 느껴지네요.
이 두 사람은
누구예요? 근데 이, 이 사람 여자 자체가 어? 여자 자체가 근심 걱정이 많은 사람이야. 팔자에. 뭐 이렇게 자잘한 근심 걱정 뭐 이런 거. 그리고 또 잔병치레 어? 몸이 좀 약하고 자주 아프고 그럴 수 있어.
음, 네, 이 두 사람은 두 분 다 이제 배우이시고 강경준 씨와 장신영 씨 방송에 많이 나오시는 분들.
장신영은 아는데 남편은 어떻게 생겼어요? 아니 잘 <laughs> 요즘도 나와요?
예, 슈퍼맨이 돌아왔다.
아 진짜?
네.
강경준, 장신영. 어? 근데 나는 이 여자분이 뭔가 임신을 하겠다.
네. 어, 진짜요?
아기가 이렇게 배가 만삭인 것 같은 모습이 보인다.
어, 딸일까요? 그때는?
딸일 것 같은데요?
오, 마무리할게요.
네.